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 위치 떨어지는 위치 맞춰볼까? 여기. 어때요? 이것이 스카너 서폿. 아, 오늘의 콩 TMI는 여러분들은 서포터가 선pick으로 가야 된다 생각하나요? 후pick으로 가야 된다 생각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서포터는 조합을 무조건적으로 맞출 수 있고 이니시도 가능하고 AP도 가능하고 뭐 util 서포터 가능하기 때문에 후pick으로 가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또 서포터가 선pick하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여쭤봅니다. 저는 후pick하는 편입니다. 특히 본캐 할 때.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제가 최근에 Q선마 poking 스카너 영상을 보여드렸죠. 근데 그날에 또 무지개만님의 W선마 스카너 영상을 보고 아주 큰 감명을 받고 W선마 스카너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판정에 쉴드까지 가지고 있으면서도 적팀한테 둔화까지 걸어서 유성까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데미지 딜링과 데미지 흡수까지 가능하고 Q스킬을 하나만 찍어도 최대 체력 비례 15% 데미지라는 사기적인 수치를 갖고 있어서 거기에 Q가 더해지니까 라인전 poking이 너무나 사기적이에요. 게다가 궁극기는 3명을 끌어오다 보니까 재밌습니다. 게다가 이 스킬도 기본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제압 스킬이죠. 정화나 미카엘로도 못 푸는. 그래서 중반부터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미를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유성이 필수예요. Q에도 slow, W에도 slow 다 들어가기 때문에 유성이 필수고 썰매를 가는 이유기도 합니다. 무한 슬로우 때문에. 거기에 W 선마는 살짝 mana가 부족할 수 있어서 마순발 꼭 들어주시고, 궁 당연히 3명 제압하는 만큼 중요하겠죠. 궁사드니까 이번에 스카너 궁쿨이 40초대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쿨감신을 기반으로 항상 지크의 융합 너무 잘 어울리고, 거기 두 번째로 전 이번 판에는 솔라리를 올려줌으로써 방마저를 동시에 챙겨준과 동시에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망자의 갑옷을 올려줌으로써 추가 이속에 한 번 더 탱킹을 채워주니까 진짜 엄청 빠른데 되게 단단하면서 스킬 다 흡수하고 궁극기로 제압까지 걸면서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까지 넣을 수 있는 사기적인 육각형 서포터가 탄생을 했습니다. 스카너 그냥 빠르게 칼pick 하신 다음에 적팀한테 혼란 주는 걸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W선마 유성 스카너의 사기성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아, 선거. 아, 1렙 센데? 카밀. 이거 타워 안 맞아? 아, 근데 이걸 들어왔는데 손해봤다고? 뭐야? 저기서 진짜, 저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었는데. 굉장한걸?
난 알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열심히 뛰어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천천히 일단은 WQ poking만 하면서, 예, 유지를 가져와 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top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큰일 날 뻔. 저거 Q 안 맞았으면 죽었겠는데, 요네니? 근데 스카너 poking이 진짜 세긴 세다. QW poking이. Q가 하나만 찍어도 최대 체력 15% 데미지라 딜이 계속 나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WD nice. 이게 W가 W 선마했을 때 딜도 딜인데 쉴드량도 나와가지고.
우선의 로 갖기 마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 던져라. 어? Q. 들어오나 이걸? 방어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시탈 최후의 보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썰매에 올려줄게요. QW에 유성을 가는 이유가 QW에 전부 슬로우가 있어서인데 QW에 슬로우가 있다는 건 당연히 썰매랑도 잘 어울리겠죠.
동족을 떠난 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무한 싸움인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스카너한테 살려주세요. 아, W 1초만 딱 빨리 돌았으면 아깝다. 까비. 그래도 2대1 치고 나쁘지 않지 않았나. 아, 음파 까비. 납치 성공. 아니, 납치 쿨이 되게 짧아. 납치가 근데 예전만큼 빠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살짝의 약간 좀 CC 같은 게 필요한데 어쨌든 3명 끌 수 있으니까 그 순간 반응이 힘든 대신에 3명을 끌 수 있다는 건 좀 크죠, 이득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야, 이거다. 와! Q 한 대 더 던져. Nice. Q 맞췄어. Nice. 너 저 Q 맞춰서 잡았다. 한 번 더. 납치. 까비. 던져주고. 데미지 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Q 던졌어.
제압되었습니다.
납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 Q 던져주고. 점멸 W. 안 닿고. 대리님 뒤에 사람 있어요. 윙. 아, 까비.
이시탈의 적은 곧 적이니 내 이름 앞에 전멸하리라.
안되네. 다 있네. 아, 근데 진짜 이니시 너무 좋았다. 이거 좀 도와주기 살짝 힘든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기절 때문에 궁을 못 쓴다. 아, 제리님 맵 리딩 살짝 아쉬운데 진짜. 아, 여기서 2차 루시안님 여기 도망가고 있는데 2차 밀고 있던 거 살짝 아쉬운데 제리님. 아, 까비 까비. 조금만 더 팀게임 해주셨으면 좋겠다.
나이스! 와. 스카너 and 요네지. 좋다. 그쵸? 좋다, 좋다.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다. 아, 근데 우리 팀이 스카너 서폿 믿어준 것도 대단한 일이긴 해. Q 쓴 다음에 다시 Q를 빨리 써야 되는데 E 쓰면 그 초기, 쿨 타임이 계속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Q를 들면은 봐봐. Q를 들면은 이게 줄어든단 말이지. 근데 평타를 치거나 아니면 E를 쓰면 다시 돌아갑니다. 미안합니다. 보여주다가 사고 날 뻔. 어우, 딜 나이스.
여기서조차
이거는 너무 많이 오셨는데. 나이스. 어디 스카너 앞에서. 스카너가 진짜 사기인 게 이 스킬이 제압인 게 너무 사기야. 제압이 진짜 판정 중에 제일 좋거든요. 강화로도 못 푸는. 근데 제압이 기본 스킬에 있다는 게 사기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좀 무서운데 이거? 일단 있어. 빨리 가자. 솔라리 미리 써주고 Q 들어서 던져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nice. W slow.
중입니다.
여긴 또 아까랑 비슷한 싸움. top은 왜 이렇게 계속 비슷한 싸움 하는 것 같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2 1초, 1, 2, 2, 1초.
제압.
오케이, 벽궁. Q slow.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W. 1초, 1초. 왜 E가 항상 1초지?
더블
아, 나 요네랑 잘 맞는데? 이거 듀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네님 너무 잘하시는데?
28의 경계 너머의
깊다 싶으면 바로 빼주고.
난
어우, 궁 나이스! 아, 뽀삐님 벽궁? 어때요, 뽀삐님? 벽궁 당하는 기분은? 여긴 어디지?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가지고. 2 1초. 통? 까비? 필드로 볼카 씹어주고. 아, 이럴 수가. 이거 망했네요. 깔끔하게 버려줄까? 오케이. 또 미련 없지. 이거나 맞아라. 궁 17초야. 궁이 또 도는데, 근데? 한타 중에 궁이 두 번 도는데? 요네님 텔 있나? 아, 텔 없고. 아, 미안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궁 위치 떨어지는 위치 맞춰볼까? 여기. 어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스카너 서폿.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밌죠? <laughs> 어디 전령을 타. 근데 궁이 또 돌 줄 몰랐을 거야 아마. 저도 전수 가능한가요? <laughs> 아니 우리 팀 정글러가 스카너 서폿 전수해달라는데? 안되겠다. 진짜 오랜만에 홍보 한번 해야겠다. 유튜브에 서포터 라콩 검색하시면 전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홍보해야겠다. 이거 10초 버티면 카신이 밑에 텔 탈 거고, 거기에 내가 어떻게 호응을 하냐면 거기 텔 타시네? 일단은 혼자 떨어져 있는 카밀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기절 시간이 왜 이렇게 기냐 뽀삐. 와, 궁을 못 썼네. 아, 근데 진짜 잘 들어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인공은 상체가 아닐까? 상체를 내가 키워놨기 때문에 어쩌면 내가 잘한 게 아닐까?
적을
전 그렇게 생각해요. 상체를 내가 키워놓은 상태에서 적팀의 딜을 받아냈다면 탱커의 역할은 끝난 게 아닐까? 우리 상체 키우고 적팀 스킬 빼줬으니까 내가 잘했나 보다. 뭐 회색 화면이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내가 잘했나 본데?
마무리.
나 이제 깨달았어. 제리님 옆에 있으면 안 돼. 제리님의 역할이 적팀의 가장 강력한 딜러들의 스킬을 빼주는 거거든요. 어차피 스킬을 빼주는 역할이라면 난 다른 쪽에 있어야겠다. 깨달았다. 각자 도생하는 방법을. 봐봐. 지금 제리님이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팀 메인 딜러들의 스킬 빼주기. 일단 어우, 궁 나이스. 끝났다 이거. 솔라리 써주고 나 루시안이 쫓아가야지. 난 벽을 뚫으니까. 공도 뚫으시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시! 아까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솔라리. 이래서 솔라리 써놓고 가야 된다니까? 언제 어디서 어시가 생길지 몰라. 이거는 제리님 역할이 컸다. 이걸 트페 궁을 빼? 제리님이 캐리했다. 트페 궁 뺀 게 컸다 진짜. 우리 팀 위치를 안 들켰어. 갑자기 등장해서 Q 맞춰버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타워 깨줄게요. 아, 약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안. 타워를 깰 정도는 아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궁이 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카너 궁 버프 좀. 하지만 기본 스킬이 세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로써 카밀보단 스카너인 게 증명됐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물론 스킬을 요네님이 다 빼주긴 했지만.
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군.
야, 천천히 먹어주고. 오, 어? 잠깐만, 궁 괜찮은데? 와! 끝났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스페니 일로와. 아유, 너 왜 나를.
더블 킬.
내가 주인공이었는데 갑자기 뒤늦게 등장한 것처럼 됐네? 마치 한타의 마지막에 합류한 것 같잖아, 스페님 때문에. 뭐야? 아니, 내가 주인공이었는데 갑자기 꼴찌 됐네. 자, 이렇게 W 선마 스카너 마치면 여러분들 진짜 좋아요. W 선마 스카너 꼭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